요즘 사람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건 다릅니다. 검증된 반응과 꾸준한 판매로 고른 세 가지입니다. 3위 제품입니다. 은근한 인기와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이에요. 2위 제품입니다. 데이터가 뒷받침하는 인기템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이유 있는 1위 선택이 모든 걸 말해줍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 보세요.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